브라이트룸. 이 공간은 저의 시크릿 룸 미니 거실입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2층에 작은 거실 같은 공간이에요. 여기는 사실 제 공간으로 쓰려고 제 취향을 아주 듬뿍 담은 공간인데요. <laughs> 작지만 굉장히 뭔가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그런 느낌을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때 조금 다른 공간에서는 그런 디자인을 넣진 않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인테리어로는 저희가 구조 변경을 바꾸는데 초점을 맞추고 그냥 가장 심플하게 하는데 초점을 맞췄다면 이 공간은 조금 더 장식적이고 예쁜 그런 약간 일종의 스튜디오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되게 다른 곳에 안 부린 그런 막 멋을 엄청 부렸어요. <laughs> 네, 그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는 들어올 때 문 있는 공간을 제가 아치형으로 바꾼 공간이거든요. 이제 그거는 제가 움직일 때 아마 보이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곳은 페인팅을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wainscoting을 굉장히 넣고 싶어가지고 벽에다가 이제 뭔가 그런 프렌치 감성을 듬뿍 담을 수 있도록 이런 wainscoting을 넣었어요. 이 wainscoting을 넣는 것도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 공간이 넓지는 않아서 이제 넓고 웅장한 공간에 어울리는 이런 장식적인 wainscoting은 조금 어려웠고, 최대한 이곳에 미니멀하지만 제가 원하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도록 최소로 해가지고 이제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페인팅으로 마무리가 돼서 굉장히 질감이 느낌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런 wainscoting도 약간 액자 같죠? 그리고 대신에 이 wainscoting을 사방에 다 넣지는 못했어요. 왜냐면은 이런 창이 있는 공간들이 저희가 양쪽에다가 창을 둬가지고 이 공간들은 조금 wainscoting을 넣으면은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쪽은 깔끔하게 이제 위아래에만 이렇게 요 느낌을 줬고, 그리고 이쪽 벽이 이제 메인이죠. 그래서 요 벽 공간에다가 예쁘게 wainscoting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먼저 소개시켜드릴 <laughs> 저의 가구는 요건 빈티지 가구인데요. 아주 귀한 아이 모셔왔습니다. <laughs> 요거는 이제 삼사스라는 소파예요. 요새 그 미드센추리 가구들 엄청 많이 빈티지로 구매를 하시잖아요. 디자인 가구들을. 요거는 이제 요새 많이 선호하시는 핀율이나 한스 베그너나 이런 디자이너의 거장으로 불리는 분들의 아버지급이신 분이 만든 소파입니다. 그래서 이건 패브릭은 저희가 교체를 한 거고요. 왜냐면 제가 이 공간에는 꼭 부클로 된 이런 소파를 놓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빈티지 제품을 꼭 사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던 건 아닌데 이 공간이 넓지 않으니까 조금 어느 정도 부피감이 적으면서 이런 부클이 굉장히 아름답게 된 소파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거의 대부분의 가구 이런 전시된 곳은 다 가봤던 것 같아요. 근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쏙 마음에 드는 걸 찾지 못해가지고 있다가 이 소파를 만나게 돼서 가격은 조금 있지만 <laughs> 사이즈감도 너무 좋고 저희 wainscoting이랑 정말 예쁘게 잘 어울리게 선이 또 예쁘게 돼 있는 소파를 만나서 완벽하게 어울리는 <laughs> 그런 소파여서 선택을 해서 이 공간에 뒀습니다. 근데 이 소파랑 어울리는 여기 조명도 하나 딱 여기에 뭐 이쪽이나 이쪽에다 사이드에다 하나 플로어 조명을 하나 놓고 싶은데 아직 못 놨어요. 그래서 지금 그 조명에 대해서도 굉장히 지금 몇 달째 고심 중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점 찍어 놓았던 게 있는데 그것도 100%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어가지고 지금 계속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혹시 어울리는 예쁜 조명을 <laughs> 보신다면. 그리고 이 공간에는 창이 있어가지고 제가 예쁘기도 하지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 공간은 사실 그런 프렌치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갤러리 창을 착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창 때문에 조금 어려워가지고 여러모로 지금은 그냥 두기는 했지만 인테리어에 따로 손을 안 댔지만 여기 조금 고민이에요. 예쁘게 보이고 싶은데. 그래서 여기 공간이 조금 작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곳은 약간 이런 프렌치풍으로 예쁘게 놓고 싶은 거였어서 지금 큰 거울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 큰 거울을 찾습니다. <laughs> 아직은 이 방은 다 완성된 공간은 아니에요. 지금도 제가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해서 이 공간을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이 작은 곳에 빈티지 가구가 하나 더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사실 여기에다가 두려고 샀던 아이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빈티지 가구 샵을 갔다가 이 아이가 너무 가격도 괜찮은데 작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거실에다 두려고 샀다가 이 공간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딱 사이즈도 지금 요 벽에 너무 잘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문에 바로 맞은편이거든요. 그래서 계단을 올라와서 문을 통과해서 딱 봤을 때 여기가 딱 그림처럼 보이는 샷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면 너무 즐겁잖아요, 들어올 때 <laughs> 공간에. 그래서 여기에다가 위치를 했고, 사실 이 아이는 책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아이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laughs> 이게 그래서 되게 똑똑한 디자인 제품입니다. 이 아이도 덴마크에서 넘어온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모았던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 빈티지 소품들이 조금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빈티지 플라워 앨범도 있고, 요게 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시면 잠깐 보여드릴까요? 요거 하나만? 이거 되게 구하는 분들 많으실걸요? 이런 빈티지 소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게 그냥 패밀리 앨범이라고 돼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런 Victorian 양식이 깃들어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사실 여기 애기 사진, 가족 사진 이런 거를 넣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면은 예쁘게 활용을 할까를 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고민을 지금 한 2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요것도 저 아이를 사고 나서 저런 Victorian 양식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했던 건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소품들을 은근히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런 소품들에 대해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열심히 <laughs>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빈티지 제품이에요. 여기도 이젤이어가지고 이제 뭐 사진이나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요거 제가 다음에 꼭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지금 계속 계속 마음을 먹고 있는데 지금 촬영할 것들이 막 제가 많이 많이 쌓아놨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뭘까? 여기는 되게 작은 요런 서랍들도 있고 이렇게 큰 서랍들로도 구성이 돼 있어서 엄청 작지만 수납이 알찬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런 제 빈티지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제가 가지고 있는 주얼리들도 여기에 있고, 그리고 예전에 보여드렸던 웨지우드 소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목걸이. 이것도 진짜 예쁜데 그쵸? 지금 계절에 딱 예쁜데 여기 지금 이 옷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조금 더 넣어놨어요. 그 액세서리들. 이 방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다 꽉 채워지지 않은 공간이어서 여긴 다 완성이 되고 나면 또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의 특징 마지막!
여기가 바로 이 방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공간인데요. 제가 이 방은 굉장히 멋을 많이 부렸다고 했잖아요. 아치문과 이 서클 창? 사실 여기 창이 들어가기 전에 더 예뻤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유리창을 저희는 넣은 이유가 여기를 혹시 게스트룸처럼 쓸 수도 있으니까 방처럼 쓰기 위해서는 또 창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차단이 될 수 있게 그래서 유리창을 넣고 서클로 이 공간을 창을 냈어요. 그래서 좁지만 좀 더 트이게 보여가지고 이게 3층에 올라가는 계단이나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빛도 더 잘 들어오고 디자인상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여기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세팅이 좀 예쁘게 되면 여기서 착 이렇게 <laughs> 아무튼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해서 여기는 완성이 되면 계속 뭐 리뷰라던가 이런 걸 할 때 이 공간으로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다음 저희 애기방으로 모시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짠! 이 공간은 저희 애기방이에요. 딱 보시기에도 아기자기하지 않나요? 일단 여기는 따로 인테리어는 하진 않았어요. 그냥 벽지 정도 바꾸었고, 사실 벽지를 바꾼 이유는 이쪽 면에 딱 들어오자마자 문 옆에 굉장히 큰 붙박이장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애기한테는 그게 너무 과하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수납을 조금 줄이고 그걸 드레스룸으로 좀 넣더라도 공간을 조금 애기 방처럼 꾸며주자 싶어가지고 그 붙박이장 철거하는 거 이외에는 따로 인테리어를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벽지 정도 바꿨고, 여기는 그냥 딱 공주님 방이에요. <laughs> 저희 애기가 이제 공주처럼 너무 요새 지내고 싶어 해서 그거에 맞게 스타일링을 해주고 싶었어요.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점이었어서 가구들을 좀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조명에 포인트를 준 게 가장 크고요. 요거는 이제 침대 컬러와 좀 어울리고 또 이 커튼이랑도 어울리게 다 select을 제가 한 거여서 이 공간만 봐도 딱, 아, 공주님이 살겠구나 하는 그런 스타일링으로 연출한 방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외에는 사실 이 공간에는 크게 없어요. 대신에 이런 가구들을 좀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만든 이런 아기자기한 가구들로 구성이 돼 있고요. 장난감을 이곳에 많이 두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근데도 많죠? <laughs> 대신에 이쪽 한쪽 면은 다 책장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가지고 지금 보는 것들로 이제 좀 많이 해놨어요. 이제 아기 때 보던 책들은 많이 이제 빼서 이제 3층에 따로 그 공간을 만들어서 넣어놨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딱 저희 아기가 지금 사용하는 것들, 그리고 지금 필요한 것들로 만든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저희 아기가 이제 제대로 독립을 해서 자고 있는 공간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저 여기서 되게 잠 잘 자요. <laughs> 햇살이 너무 좋은 방이어가지고 여기서는 아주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laughs> 공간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저희 마지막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저희 2층 화장실입니다. <laughs> 화장실에서 이렇게 찍기 너무 이상해. <laughs> 저희가 안방 화장실을 이제 없앴잖아요. 그래서 이 2층에 중앙 이제 메인 화장실을 넓게 만들었어요. 사실 세탁실이 여기 따로 있었는데 그 공간을 이제 화장실 공간이랑 합쳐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쪽은 <laughs> 변기를 닫고 저희가 여기는 이제 제가 가장 아기를 키우면서 하고 싶었던 게 이 더블 세면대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는 최대한 저희 아이와 저희가 함께 쓰는 욕실이기 때문에 넓고 편안하게 쓰는데 중점을 두고 인테리어를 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더블 <laughs> 세면대를 놓고요. 그리고 거울도 이렇게 두 개를 예쁘게 딱 쌍둥이처럼 달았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무광 느낌의 수전들로 여기는 구성을 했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화이트 톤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타일이라던가 이제 밑에 바닥의 타일도 그렇고 약간 내추럴한 느낌으로 많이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간접등도 다 넣었고, 그래서 이 공간은 확실히 편안하고 내추럴하고 그런 공간으로 만들려고 노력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공간의 좀 특징적인 거는 저희가 지금 이쪽에 창이 있거든요. 저희 void 창 공간이랑 연결된 창이 있어서 이 창이 있기 때문에 이 욕실이 답답하지 않고 조금 개방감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원래 있었던 창이어서 인테리어 때 유지를 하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그럼 2층은 여기서 이제 끝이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 3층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층에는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그래도 봐주세요. <laughs> 3층입니다. <laughs> 여기는 저희 3층 다락 공간인데요. 다양한 기능을 겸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저희 남편의 작업실입니다. <laughs> 이 공간에서 이제 저희 브라이트룸이 제작이 되고 있고요. 이 공간 덕분에 저희 가족이 여기서 알콩달콩 살 수 있게 <laughs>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가구들은 저희가 이전에 신혼집에서부터 쓰고 있던 이제 파이프 가구들을 이제 중심으로 인테리어를 했고요. 여기가 이렇게 저희가 다락 공간이어서 이렇게 박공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슬라이드 되는 지붕이어서 이쪽 한 반 정도는 거의 수납 공간으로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다 트여 있는 공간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여기를 작업실로 쓰고 또 이제 뭐 영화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려고 했어가지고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유리와 이런 벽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말 예쁘죠? <laughs> 이런 창도 저희가 디자인을 넣어가지고 이런 정말 인테리어 할 때 저희가 레퍼런스를 정말 많이 찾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는 이런 연출을 하고 싶고 뭐 저런 부분에는 어떻게 연출을 하고 싶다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의견을 냈고 그걸 구현하려고 굉장히 저희가 서칭도 많이 하고 그랬어가지고 아주 애정이 듬뿍 담긴 집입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사실 지금 이 책상이 있는 자리가 아닌데 이게 예전에 제가 쓰던 책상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갈 곳을 잃어가지고 <laughs> 저희 애기가 3층에서 이제 놀 때 여기서 이제 그림도 그리고 막 놀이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 책상을 되게 탐내요, 저희 애기가. <laughs> 그래서 저희 애기를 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또 되게 신기하게 그런 저희는 그냥 장난 삼아서 굴뚝 공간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외부 공간이에요. 근데 창고처럼 저희가 쓰고 있고 열면은 네, 저희 막 여기에 뭐 아무튼 많습니다. 짐이 <laughs> 너무 많아서. 그리고 이쪽 반은 저희가 수납장을 짜서 부족한 수납들을 이쪽에 채웠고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저희 애기 막 노는 텐트도 있고 3층은 사실 아직 정리가 좀 잘 안 된 부분들도 있지만 그만큼 여기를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깨끗하고 활용도 있게 쓰는 공간으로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가볼게요.
이 공간은 저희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작업 공간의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테라스 공간이에요. 되게 트여서 너무 좋죠. 저희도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를 좀 잘 활용하고 싶어요. 지금이 딱 이런 테라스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지금 예쁘게 연출할 계획을 하고 있어서 여기는 공간이 완성이 되면 저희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이제 브라이트 룸투어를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룸투어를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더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 하시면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댓글을 드리거나 혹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희와 함께 브라이트 룸투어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every day. Oh.